배우 손석구가 신작 연애 빠진 로맨스 출연에 대해 말했다. 손석구는 18일 오후 화상 온라인 인터뷰를 진행했다. 오는 24일 영화 연애 빠진 로맨스 개봉을 앞두고 취재진의 질의응답에 임했다. 연애 빠진 로맨스는 연애는 싫지만 외로운 건 더 싫은 자영과 일도 연애도 뜻대로 안 풀리는 우리, 이름, 이유, 마음 다 감추고 시작한 그들만의 아주 특별한 로맨스를 그린 작품이다. 영화 밤치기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던 정가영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극중 손석구는 일도 연애도 호구 잡히기 일쑤인 박우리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서른이 넘었지만 아직도 일도 연애도 서툰 우리는 여전히 사랑의 환상과 순정을 품고 있는 인물이다. 손석구는 지난 2017년 미국 드라마 센스8 시즌2로 데뷔한 뒤 영화 뺑반, 드라마 마더 슈츠 최고의 이혼 60일, 지정생존자 멜로가 체질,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기. 자영을 위해 대단하고 엄청난 걸 해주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저도 좀 그렇다. 일상적이고 소소한 것들을 같이 하는 걸 즐기는 편이다. 그런 면에서 비슷하다. 코KR.